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퍼펙트대대에 근무하고 있는 기술영업부 김대봉 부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국내에서 그 용접기 제조하는 회사로서 용접기의 핵심 부품인 메인 트레스부터 시작해서 용접기 케이스, 판금, 도장까지 저희가 전공정을 다 생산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제품들은 인버터 DC 아크고요. 작게는 백육십, 이백까지는 가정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백이십, 이백오십, 삼백은 보통 출장용으로 많이 쓰시고요. 전기는 여기까지는 다 이백이십 단상이고요. 그 다음부터 삼백 피디 투, 사백 피디, 오백 피디는 전압이 이백이십, 삼백팔십, 사백사십 겸용입니다. 지금 보신 제품은 인버터 CO2 제품이고요. 이백오십, 삼백오십, 오백, 육백 피씨까지 제작이 가능하고, 육백 같은 경우는 주문 제작을 그 받고 있습니다. 전압은 이백이십, 삼백팔십, 사백사십 다 동일하고요. 인버터의 그 특성이라 그러면 저전류서부터 고전류까지 다 그 폭넓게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쪽에 지금 보시는 삼백오십 더블유티, 오백 더블유티는 티그 용접기 종류인데 에이씨, 디씨 겸용기라고 해서 디씨나 이런 것들은 알루미늄이 안 되는데 에이씨 전류가 나가야지만 알루미늄까지 가능한 제품이고요. 그래서 티그 종류지만 알루미늄까지, 그러니까 모든 그 금속에 대해서 폭넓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실 제품은 플라즈마 제품군이고요. 플라즈마 육십오, 칠십, 칠십 씨피, 백이십 에이피, 백오십 에이피 이렇게 있는데, 육십오 피부터 칠십 씨피까지는 이백이십 볼트 전용이고요. 백이십 에이피, 백오십 에이피는 고전류 사양이라 이백이십, 삼백팔십, 사백사십 다 가능한 제품입니다. 보통 육십오에서 칠십 씨피까지는 티수는 한 보통 주작업은 십 티 미만, 그리고 백이십부터 백오십까지는 십 티 이상부터 사십 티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레이저 용접인데, 레이저 용접에서 이제 수동 용접으로도 할 수 있고 자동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여성분들도 쉽게 용접을 할 수 있는 게 레이저 용접이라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지금 용접사가 많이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을 활용해서 더 취업을 폭넓게 유지하고자 레이저 용접하고 로봇 용접하고 결합해서 저희 숙련된 용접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여성분도 누구나 할 수 있게 하는 로봇 용접 그 운용사가 앞으로는 자격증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알루미늄 스테인리스를 용접하는데 이 부분도 로봇하고 결합해서 리글 로봇 용접을, 리글 로봇 용접입니다. 이거를 그 여성분들이 직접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적으로 로봇 워밍업 레이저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끝나면 워밍업이 잘 됐다고 이게 판단이 되잖아요, 경로가. 그럼 바로 이제 용접 들어갈게요. 자, 레이저 로봇 시작.
이렇게 손쉽게 되는 것입니다.
오.
그래서 그러면 다음에 MIG 그 용접인데 로봇으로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봇으로 직접 체험해 보세요. MIG 용접. 고도의 기술자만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부분을 고도의 기술의 경험을 데이터를 넣어줌으로써 여성분도 용접 너무 쉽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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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